어허, 사람 많네. 사람 많다. 그러니까 내 말이.
내가 이래 8시 나왔지 그럼.
내가 이래서 광고하는 사람들이랑 상종을 하면 안 돼. 광고하는 것들, 이 광고하는 것들 <laughs> 찍고 찍히기.
안 되면 안 되니까. 이걸로 찍고 다니신 거예요?
이거 고프로예요.
신혼여행 가서?
아?
신혼여행 가서?
이걸로.
아 진짜?
네, 신혼여행 가서 다 이걸로 찍었어요.
되게 작다. 퀄리티 좋던데요?
이게 색깔이 되게 쨍하게 나와요. 브이로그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laughs>
난리 났네 아주 그냥.
아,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다 유튜버들이야 지금.
자리 없을 줄 알았지 내가.
그래서 일부러 늦게 오신 거예요?
이걸로 찍는 거야?
네.
고프로 사야지. 뭐 하는 거야?
고프로 짱이야.
프로 외관
넌 이렇게 들어?
아, 이거 연결하는 게 있는데 지금 연결해가지고 막 들고 다니기 불편할 것 같아서 그냥.
사장님 뭐 드실 거예요?
옛날 삼겹은 아까
저희야.
시그니처로 주세요.
차마 오픈까지 못하겠어.
그치, 한 100명 정도 된 다음에 오픈하는 걸로.
그러니까 오픈 한번 하고 나면 또 영상.
맛있겠다.
다들 열정이 넘치는구만.
본인이 제일 열정 넘치는 거 아니에요?
스크린골프, 스크린. 모든 열정은 스크린골프. 근데 내가 제일 자주 올리는 것 같은데?
제일 되게 부지런해.
일주일에 하나씩 올리니까 그래도. 되게 두껍다.
거기도 고깃집 아니야?
알아요.
원래 가려고 했던데?
네.
그거 원래 되게 유명한데요?
이 근방에서 제일 유명한 데래.
회사에서 멀지 않아?
아, 이것도
빼고는 업무는 괜찮아. 퍼포먼스나 미디어 쪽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오래 일하긴 괜찮은 것 같아.
아, 근데
저희 회사에 퍼포먼스 팀 생겼는데 오실래요?
본격적으로 데이터로 들어가기 시작하지?
난 데이터까지는 안 가고 어차피 데이터는 데이터 하는 애들이 갈 거고 나는 그냥 플래닝 하는 걸로, 미디어 플래닝.
그러니까 거기서 인사이트 뽑아가지고 미디어 플래닝 하는 거.
좀 해라 여기서.
캠페인 재밌잖아 근데.
나 캠페인이 재밌어.
재밌긴 한데.
1년 안 됐어?
아, 여기 6월달에 왔어.
아, 진짜 얼마 안 되셨네요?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아, 그래?
혼자 디지털이야? 아, 그래?
TV 요즘에 잘 안 찍어요, 거기도. 근데 몰라요. 저도 제 롤이 뭔지 모르겠어요.
하는 거 다 해 그냥. 영상도 하고 SNS 운영도 하고 캠페인도 하고 제작도 하고.
맞아.
지금 전부 다 막 우리는 과제가 미디어 가지고 다 팔아야 돼 막. 그거 로직을 짜 막 진짜 막. 이모수가 전화수 얼마 나오고 뭐 퍼센티지 나오고 확률 몇 프로 이렇게 설정해가지고 요거는 예산 얼마 배분해야 되고 그래야지 가능성이 있고.
아, 좋다. 네. 짠.
우리 모임에 뭔가 좀 더 구독자 수 많은 유튜버가 좀 추가해야 되지 않을까?
여기서 뭘 찍는지 모르겠다.
이게 고프로 9입니다. 고프로 9. 스크린이 있어요. 와우.
골프 잘 거의 프로 골프.
이턴에서 여자 만났어 얼마.
야, 볼 거면 꼭 구독 누르라 그래. 한 번에 아, 이거 꼭. 아직은 아니야.
아직은?
아직. 시기가 있어.
오.
오, 잘 쳤는데?
130, 130. 손 어떻게 잡아요?
어?
손 어떻게 잡아요?
손을 여기 3개 걸치고 여기 3개 걸쳐야 돼. 그래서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이거에 껴.
껴.
껴서 이렇게 그냥 잡으면 돼.
아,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나이스. 나이스! 와, 잘 맞았다. 잘 맞은 거야.
우와.
어, 그 150 나갔네.
우와, 신기하다.
내가 지금 비거리가 170 나오거든. 지금 연습하면. 나이스!
잘하는데?
저런 야구를 하니까. 134.
연습해, 연습해. 한번 보여주자.
보여줄까? 뒤에서 무게중심 뒤에 줘야 돼.
응. 우와!
오.
우와, <laughs> 어떻게 저렇게 나가지?
그럼 이제 180.
우와.
난 200까지 나오거든?
우와, 쩐다.
그래서 어차피 드라이버는 비거리란 말이야.
우와.
이거 잘못 맞은 거야.
잘못 맞은 거야.
<laughs> 뭐야?
아래로 갔어.
아니 근데 뭔가 스윙이 뒤에서 확 온다.
나 다행인 게 폼은 나쁘다는 소리 한 번도 못 들었어.
연습
우와.
오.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우와 씨.
소리가.
그러니까
이거 정타 맞으면 이렇게 가.
확 오는데?
빨리 와, 쳐봐.
와.
빨리.
해봐.
이거.
약간 하프 스윙.
어. 맞아. 어. 몸은 가만히 있고 팔을 일단 휘둘러봐. 공 보고. 편한 자세 하라는 거지.
근데 이게 더 안정적이긴 하다.
왜냐면 안정적인 게.
아, 시작하는 거야 이제?
이제 시작하는 거지. 살살 쳐. 힘 빼고 쳐. 힘 빼고. 나이스! 좋네! 이야! 100 나왔으면 성공이지.
잘 안 나네.
치는 건 똑같은데? 근데 여기가 마지막 점에 돼야 돼. 여기를 맞춘다라고 생각을 하고 쳐야지 올라오면서 얘가 티가 있잖아.
어, 어.
그냥 맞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를 보고 쳐, 여기를.
그럼 시작점 이건 맞아?
어? 아, 시작점도 여기를 주는 게 낫지.
아이고.
1, 2, 3.
야, 공 여기 있다.
1, 2, 3. Nice.
오, 잘 맞았다.
Nice. Nice. 그래.
Fairway.
페어웨이 됐어.